안녕하십니까? One Point Lesson의 마이크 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섯 번째 시간으로 연합에 대한 비유들에 대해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억절의 말씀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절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이번 교과는 어떻게 보면 이전에 다뤘던 교과의 내용을 비유라는 관점에서 좀 다시 정리를 해보는 그런 교과 진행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5가지의 비유들이 나오고 큰 범위 내에서 이런 5개의 비유 혹은 상징들이 연합에 대한 그리스도교 공동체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백성이고, 두 번째는 권속, 세 번째는 성령의 전, 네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 다섯 번째는 양과 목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걸 하나하나 다 다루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번 교과를 잘못하면은 그냥 연합에 대한 이런 비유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반복적으로 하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이번 주 교과 공부는 굉장히 지루하거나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비유들은 저희가 잘 들어봤고 여태까지 다 들어본 얘기고 또 이렇게 새로운 얘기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우리가 그러면 얻어야 될 교훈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한 가지만 짚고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번 주 교과에 소개된 이 5가지 연합에 대한 비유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한 가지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이 5가지 비유들에게는 구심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단체와 집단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organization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합할 수 있는 원리나 어떤 구심점 혹은 기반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백성은 나라고 나라는 왕이 필요하죠. 왕이 있어야 백성이 의미가 있습니다. 왕은 법을 통해서 백성을 다스리죠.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구심점을 통해서 백성들이 연합을 하고 우리가 한 백성이다, 한 임금 밑에 있는 한 백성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권속도 마찬가지죠. 한 가족이라고 한다는 말은 뭐 요즘에는 이렇게 얘기하면 좀 남녀 차별이 될 수 있지만 예전에는 어쨌든 아버지를 중심으로 혹은 뭐 여성을 중심으로 하는 사회에서는, 모계 사회에서는 어머니를 중심으로 하든지, 하지만 성경 시대에는 뭐 아버지를 중심으로 했으니까 여기서는 아버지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버지, 가족을 지탱하고 있는 혹은 가족의 맥을 잇고 있는 아버지라고 하는, 아버지와 장자로 이어지는 그러한 씨족 사회에서는 그 아버지를 중심으로 한 아버지 밑에 한 아버지의 보살핌을 받는 같은 식구들을 말하는 개념으로 권속이라는 비유가 쓰였고요. 세 번째는 성령의 전과 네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이 둘 다 약간 집에 대한 어떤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그리스도의 몸은 그 자체로 그냥 집이 아니라 그냥 몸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기도 하죠. 신체기관. 근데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비유에서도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몸은 머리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집은 기초돌 위에 집이 세워져 있고 혹은 기둥들에 의해서 지탱이 되고 있고요. 자, 양과 목자는 어떻습니까? 목자들도 양도 목자라고 하는 구심점을 중심으로 양떼가 형성이 됩니다. 양 한 마리 한 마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서는 목자와 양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이 비유들의 핵심은 그러니까 구심점이 하나의 구심점으로 어떤 공동체가 형성이 된다는 것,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들을 우리가 잘못 이렇게 접근하고 공부를 하게 되면 지금 이 요번 기 교과하고는 맞지 않는 기능적으로 다른 이야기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 혹은 연합에 대한 비유로 우리가 봤을 때는 그 중에 핵심적인 공통점을 하나 찾아낼 수 있는데, 그들은 구심점, 한 가지 구심점 아래서 연합한다라는 모습, 그것이 다양한 형태로 표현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 구심점이 뭐였냐? 쭉 살펴보니까 다 예수님 혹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과 백성의 그 사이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이라고 하는 구심점을 통해서 백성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하나님은 법을 통해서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율법이 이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규정짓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왕을 중심으로, 왕과 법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와 백성을 규정지을 수가 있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했을 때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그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지킨다는 것으로 표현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공동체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따르는 삶, 그렇게 할 때에 하나가 된다. 그런 얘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스도교회에서의 하나됨은 무조건 뭐 서로 다 하나다 이런 개념보다도 한 하나님의 이 다스림을 받는 백성으로서의 비유들이 그렇게 표현이 됐다 이 말입니다. 권속도 마찬가지겠죠. 아버지의 말씀, 한 가문의 가풍을 따르는 것이 그 가문을 이루는 것이죠. 같이 먹고 한 집에서 살고 또 그 가족의 룰을 따르는 것이 그 가족이라는 말처럼 이제 하나님의 권속이요 하나님의 가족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그런 얘기입니다. 성령의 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스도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은 특별히 요번주 교과에서 기억절로 삼고 있죠. 예. 몸은 전체가 다른 기능을 갖고 있지만 하나하나를 다 몸이라고 얘기하고 전체를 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이 몸 전체가 그리스도를 구성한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몸의 비유도 구심점은 예수 그리스도가 맞습니다. 머리가 이 신체 전체의 그 기능을 컨트롤하는 센터는 머리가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어떤 컨트롤에 따라서 모든 몸이 다 움직이는데 그 모든 몸을 다 합쳐서 또 우리는 그리스도라고 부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전체가 다 그리스도의 몸과 같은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양과 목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양과 목자를 분리하지 않고 하나의 공동체로 본 게 그리스도의 몸 이론 그 비유고요. 양과 목자에서도 결국 양떼가 목자라고 하는 구심점, 어떤 그 리더를 중심으로 해서 공동체가 형성이 되고 목자의 음성에 따라 양들이 움직이고 오고 가고 쉬고 먹고 마시고 하면서 그 공동체가 유지된다는 사실입니다. 예, 제가 중동에 가보니까요, 그 목자가 혼자 양을 치는 게 아닙니다. 맨 앞에 수염소가, 염소의 무리가 양무리를 끌고 다니거든요. 그 염소 앞에 이제 목자가 있고요. 목자 다음에 염소가 있고 염소의 무리를 이끄는 게 또 수염소입니다. 가장 나이가 많고 강한 수염소가 앞에 가고요. 그 다음에 양 날개로 옆에 개들이, 그 목동과 함께 다니는 개들이 이렇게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면서 양들이 옆으로 이탈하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를 양들이 주르르륵 따라다니는 것이죠. 그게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지금 성경의 기자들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짖지 않는 개들이 뭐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런 얘기가 나오죠. 양떼들은 백성이라고 한다면 염소들이나 옆에 개들은 선지자들이나 장로들, 지도자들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나 어쨌든 이 전체를 지휘하는 지휘자는 목자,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 모든 비유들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어떤 공동체나 단체, 집단을 상징하는 비유들로 쓰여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예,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 사랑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고 연합되고 이러한 백성, 권속, 성령의 전 몸, 양떼의 무리를 이룬다는 것은 그분의 사랑의 정신을 통해서 이 공동체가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로 나아간다는 사실, 구성된다는 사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살아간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제자들은 너무 놀랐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12제자가 모이고 그 12제자를 중심으로 예수님이 새롭게 이룩한 기독교의 공동체가 있었는데 그 중심인 구심점인 예수님이 승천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너무 놀랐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당황한 제자들에게 놀랄 것 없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새 계명이다 라고 말씀을 해줬습니다. 예수님 시대 이후로 구약 시대에는 아버지 하나님이 그 구심점 역할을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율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했고 다스렸습니다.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그 사랑의 원리를, 율법을 무서운 것이 아니라 사랑의 실천으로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제자들이 나와서 마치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듯이 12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셨지요. 예수님이 하늘로 가시면서는 서로 사랑하라는 율법과 그 율법을 실행할 수 있게 해주는 능력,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 성령, 이 두 가지를 저희들에게 주시고 가셨습니다. 오늘날에 그러면 우리의 구심점은 무엇일까요? 그 두 가지죠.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실천적 명령과 그 사랑을 할 수 있도록 한 정신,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품는 것, 곧 성령을 따라, 성령을 받아 그 성령을 따라 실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이번 주 교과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92페이지 수요일 소지 맨 마지막 절에 보면, 우리가 누구든 어디서 왔든지에 상관없이 우리는 모두 십자가 아래서 평등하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얘기를 설명하면서 쓴 이 저자의 이야기입니다. 무엇이냐? 평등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보편적인 가치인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실천시킬 수 있는 성령 안에서 우리는 모두가 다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 질서와 가치를 떠나서 피부색, 또 남녀, 나이에 많고 적음 이런 것들을 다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 이웃을 섬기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는 그런 사랑과 실천의 정신, 그런 정신 안에서 우리는 모두 평등하다는 얘기입니다. 기독교가 힘을 가졌던 이유는 바로 다른 종교들은 구심점을 중심으로 해서 차등이 지는, 차별이 생기는 종교가 되어버렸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종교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두 평등한 백성을 만들려고 했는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오히려 백성들을 가르치고 잘 지도를 해야 될 사람들이 자신들을 높이면서 분열이 생기기 시작했죠. 백성들 사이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깨지고 멸망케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키고 또 분열된 나라를 하나로 만드시고 또 그 나라를 확장시키려고 오셨는데요. 그러려면은 아주 구체적인 차별 조항들을 다 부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죠. 그리고 아주 간단하면서도 아름다우면서도 보편적인 법칙을 하나 새롭게 그 계명을 세우셨는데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근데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누구를 어떤 걸 통해 드러나는가? 이웃을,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을 하나님처럼 모시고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둘 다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신이고 그것이 성령의 정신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깨닫고 실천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몸이 되고 하나님의 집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권속이 된다. 그런 얘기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가 평등하게 될 수 있고 평등할 때 비로소 진정한 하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 이번 교과 공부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왜 동양의 많은 나라들이 기독교를 처음 접했을 때 기독교를 환영하고 특히 한국 같은 경우 기독교가 이렇게 크게 부흥하게 됐는가? 그 이야기 중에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기독교 안에 있는 이 평등 사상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양반 혹은 귀족, 왕족 이렇게 해서 나라가 같은 백성이고 권속이라고는 하지만은 누가 누구를 다스리고 짓밟고 약탈하고 고생하는 그러한 불평등의 사회였습니다. 그 불평등은 사회를 계층별로 쪼개놨고요. 그 쪼개진 사회는 힘이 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한 하나님 아버지 아래 모든 인간은 다 평등하다. 그러한 정신을 가진 종교가 들어왔으니 그것이 바로 서학이라고 불리는 기독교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가요? 교회 내에서 진정한 연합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연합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연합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한 백성이다. 평등한 하나님의 자녀이다. 모두가 다 하나님과 가깝게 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직접적인 아들과 딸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가족이요, 하나님의 전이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인식이 생겼을 때 서로가 서로를 하나님처럼 사랑하고 대우해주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모셔줄 때, 섬겨줄 때 평등이 실천되고 그러한 평등한 사회야말로 연합된 사회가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우리가 토의해야 될 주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는데 어떻게 이러한 평등을 실천할 수 있을까?
사회적인 여러 가지 조건들로 이 차등이 생기고 계층이 생기고 분열이 생긴 이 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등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을까? 그것을 같이 함께 논의해보면 좀 더 생산적인 그런 교과 공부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